네, 지금 이 두 팀은 4-3-3한테 개처발렸거든요. 예.
지금도 이거 카이보라 갈 필요 없다니까? 내 존에 있으면 돼. 이렇게 체력 낭비지.
음.
이런 데 있어야지. 이런 데 이렇게 애매하게. 541과 352는 <coughs> 공격 역할이, 자 보세요. 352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있잖아. 윙백이 적극적으로 나가고 이 미드필더들이 보통 중앙형으로 이제 쓴다고. 포드가 나가면 중앙형이 침투를 하고 수비형이 땡겨오고 윙백은 받쳐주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많이 한다고. 근데 541 같은 경우는 딱 뺏었을 때 사이드 미드필더가 일단 있다고. 윙포워드도 아닌 사이드 미드필더 침투도 되겠지.
음.
근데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 지역에서 수비를 하고 있으라고 하지 않잖아.
음.
요구하는 게 어디야? 이선 라인에서 수비를 해야 되는 거야. 이 사이드 미드필더는.
음. 음.
내려서 나가 있지 않는다고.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윙백처럼 활동을 하는 거지.
사이드 미드필더가 좋아야 되네.
그치? 사이드 미드필더와 원톱 그리고 중앙형 미드필더들이 공격하고 윙백도 마찬가지로 여기 커버.
이거는 또. 음. 음.
커버. 그래. 가운데가 사람 많기 때문에 저렇게 하면 자멸한단 말이야. 지금.
음.
지금 352 지금 균형 괜찮아요. 352는 윙백과 센터백 사이 저 공간에 계속 누군가 계속해서 침투를 해줘야 돼.
음.
그래야 힘들단 말이야, 상대가.
야, 잘 들어갔다.
그렇죠.
자, 시오. 크로스 올라오고 티아고 실바.
아하.
네, 잘 나왔습니다.
오.
아, 개지렸네요.
<laughs>
위에서 보니까 더 지렸네요. 자, 래시포드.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역시.
이 패스 잘 들어갔는데.
오!
좋아요!
오!
와, 소담 선수 지금.
데뷔전에서 데뷔골을 기록합니다.
지금 슈테겐이 나온 걸 보고,
야, 이거 EPL에서 보던 거를.
야, 이거 지금 대박입니다. 지금 뭐 이런 골 누가 넣었죠? 이 루니, 뭐 해리케인, 뭐 이런 사람들이 넣지 않았나요?
그치. 시야가 좋아요.
네. 래시포드. 근데 야, 이거!
아!
와!
나!
이거 예.
541이 아까보다는 그 1쿼터보다는 조금 라인이 조금 이제 올라왔어요.
음.
조금은.
음.
하지만 중원에 이제 2선과 3선의 사람들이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그렇지. 이렇게 계속 유도하면 된다.
음.
541은 차분하게.
자, 퀄티 되나요, 시오? 그대로 슛!
와!
또 좋습니다.
퀄티도 어시스트 기록하네요.
와, 퀄티의 어시스트, 시오의 마무리.
5-4-1을 상대할 때 어차피 5-4-1은 공격수가 숫자가 적어요. 우리가 수비를 할 때 더 적극적인 압박을 한번 해볼 필요도 있다. 반대 같은데 이제 이게 나갈 수 있는 미드필더들이 만약에 축에 있다 하고 하면 골치 아파진단 말이야. 아예 못 나오게 거기서 전면 압박하는 것도 대신 어설픈 압박은 이제 당한다. 뭐 모든 전술이 마찬가지겠지만 5-4-1 같은 경우도 답답함을 굉장히 느낄 거예요. 우리 팀도.
스케치 안쪽으로 금티티.
위에. 그렇죠.
아, 좋습니다. 래시포드 그대로 슛! 골!
아,
와, 금티티 어시스트. 자, 이선에서 지금 뒤에서 들어가거든요, 지금. 지체하지 않고 그대로 마무리. 래시포드 플레이에게 연결합니다.
이런 것도 뒤로 더. 이거 래시포드 스피드 붙여놓고 나오잖아, 그죠? 스피드를 붙였는데 여기다 그냥 이렇게 준단 말이야. 이거 좀 기다렸다 그냥 요렇게만 건드려 놓으면 래시포드 그냥 여기까지 치고 가겠다. 그죠? 스피드 살려가지고. 이런 거를 이제 아마추어들이 생각 잘 못한다. 그죠?
아, 우리 팀이 스피드를 붙였을 때.
어!
노! 오! 자, 막았어요! 자, 레노!
아하.
오! 지금 레노. 아, 알렉스 프리킥 기가 막혔지만, 홍동 레노.
자, 이 장면 지금 탁 했을 때 여기서 이렇게 뛰었다고. 지금 늦었어, 이거 지금. 벌써 이거 이렇게 스텝 해서 이런 데다 인사이드도 탁, 이 저기 예전에 제가 K7에서 뛸 때 그런 느낌이랑 비슷한 거란 말이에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이게. 근데 이제 그런 미드필더들 그런 패스를 좀 넣어주면 좋겠는데, 시도하지 않네요.
아, 이렇게 2대1로 5-4-1의 승리.
네, 352가 굉장히 강팀이었는데 이번 라운드에서는 2패를 하게 됩니다.
예, 2패. 아, 개투 들어맞았습니다. 4-5-1.